큐브뉴스입니다. 한국노총 광주본부 등 광주 지역 노동계가 기자회견을 열고 울산형 일자리가 비정규직을 양산한다며 폐기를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현대모비스가 울산에 전기차 모듈 공장을 짓는 것은 상생형이 아닐 뿐더러 비정규직을 양산하고 기존 자동차 산업 종사자들의 고용을 위협하는 나쁜 일자리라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울산시는 지난달 현대모비스로부터 3,300억 원의 투자 유치를 끌어내는 울산형 일자리 계획을 밝혔습니다. 송철호 울산시장은 대법원 행정처를 방문해 고등법원 원외재판부 유치를 염원하는 시민 서명지를 전달했습니다. 송 시장은 울산은 고법 원외재판부가 있는 청주와 춘천, 제주 등과 비교해 항소심 건수가 적지 않고 울산에 낙후된 사법환경 개선을 위해 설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울산시는 추가로 12월까지 유치 청원서를 대법원에 제출할 방침입니다. 울주군 외고산 옹기마을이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하는 가볼 만한 산업관광지 20곳 중 하나로 선정됐습니다. 외고산 옹기마을은 국내 최대 규모 옹기 집산지이며 옹기 만들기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삼성 이노베이션 뮤지엄과 현대모터 스튜디오 고양, 대승 한지마을, 영동 와인터널 등도 가볼 만한 산업관광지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유니스트 권영무 생명과학부 교수팀이 지방 축적을 촉진하는 단백질의 작동 원리를 규명했습니다. 연구진은 톤 EBP 단백질이 백색 지방세포의 에너지 소비와 지방 분해를 감소시켜 비만과 당뇨병을 촉진하는 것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권 교수는 톤 EBP 단백질의 작동 원리를 이용하면 비만과 당뇨병 치료에 새로운 방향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